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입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말씀 보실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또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계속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변화와 열매들을 보는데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는 화평입니다. 평안이죠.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는 평안을 자주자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평안을 빼앗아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고 일어나면 생기고 자고 일어나면 생기고. 우리는 관계 속에서 또 매일같이 벌어지는 사건들 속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금세 평안을 빼앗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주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당신의 평안을 약속하십니다. 주님의 평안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갖은 모욕과 멸시와 십자가에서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시면서도 조금도 요동하지 않도록 그 마음을 지배했던 바로 그 평안이에요. 이것이 주님이 누리셨던 평안인데요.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거죠. 받고 싶지 않나요? 너무나 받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시죠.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임을 당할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걱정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평안을 준다. 그러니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을 하시죠. 아니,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근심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마음이 심란하죠.
평안을 주시려면 주님 항상 옆에 계셔 주시고 우리의 기대와 바램대로 항상 기적을 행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항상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곧 돌아가신다고. 주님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 당연히 걱정되고 마음이 심란하죠. 그런데 바로 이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그러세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너희가 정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그 영광을 알았더라면 그 십자가의 성취가 가져다 줄 그 성경의 약속과 구원을 알았더라면 너희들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했을 거라고. 아버지는 나보다 크시다고. 이 말은 여러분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보다 열등하시다는 것이 아니라 동등하시나 동등됨을 지금 취하시지 않고 지금은 종의 모습으로 세상에 계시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과 신뢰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는요, 주님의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 주님은 크신 하나님을 보고 계세요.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에요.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지금 주님의 마음에 가득 찬 확신이세요. 여기에서 오는 기쁨과 담대함과 확신이 지금 주님의 마음을 가득 붙잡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이 당신의 평안, 주님의 평안을 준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주님이 알고 계신 그 하나님, 지금 주님이 지려고 하시는 그 십자가의 그 복음의 진리, 주님은요, 다시금 이 십자가의 진리를 명확하게 제자들에게 알게 하시고 이 십자가 뒤에 올 영광과 부활과 구속의 성취를 다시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의 완성을 바라봄으로 제자들의 이 마음에 새롭게 일어날 그 평안을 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처음에는 하시지 않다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직전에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들을 위한 속죄의 사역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리고 속죄의 사역이 완성되면 그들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을 예수님 알고 계셨어요.
성령께서 이 십자가의 사역이 완성되면 그들에게 오셔서 역사하시고 감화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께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로마서 5장 1절 말씀대로 그러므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그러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화평이 뭐 때문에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님은요, 지금 이걸 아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말씀하시면서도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그러지 말아라. 내가 정말 너희들에게 평안을 줄게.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그러니까 주님은 당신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화평을 주시는 거죠. 이 화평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주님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평안이에요. 주님은 당신의 온 몸을 던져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 평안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지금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연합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은 모든 지각, 우리의 모든 이해, 모든 계산을 능가하고 초월하고 넘어서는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은요, 우리의 모든 불안들, 의심들, 두려움들, 우리의 모든 고통에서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평안이에요. 이것은요, 슬픔을 기쁨으로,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의심을 확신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모든 상황에 대한 승리를 보장하는 하나님의 평안인 것입니다. 이게 지금 주님이 또한 누리고 계신 평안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평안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이 평안이 믿음으로 주어진다고 할 때 그 믿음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들을 생각나게 해주심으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주어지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성령께서 하나님의 약속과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복음의 능력과 이루신 성취를 우리에게 알게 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평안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이 성령이 진리 안에서 주시는 평안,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안에서 주시는 이 평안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친밀히 교제함으로 이 평안을 누리도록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